안녕하세요, 봉TV입니다. 오늘은 오래된 세면대 배수관을 쉽고 간단하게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아이트랩 배수관을 구입했습니다. 트랩 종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초보자들은 아이트랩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먼저 설치하기 전에 팝업 부분을 분리해주세요. 그리고 위에 있는 고무 패킹을 남겨두고 나머지 고무 패킹을 빼줍니다. 다음은 사용하던 배수관을 분리해주세요. 연장 없이 손으로도 쉽게 풀립니다. 그리고 바닥에 있는 배관과 분리해주세요. 세면대 아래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세면대와 조립된 플라스틱 너트를 풀어주세요. 다음은 고정되어 있던 고무 패킹을 빼주고 세면대 위에서 팝업을 들어서 올려주세요. 다음은 새 배수관을 조립하기 전 수세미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새 팝업을 세면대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배수트랩 윗부분을 분리해주세요. 처음에 빼놓았던 고무 패킹을 끼워주세요. 플라스틱 패킹도 같이 조립해 주시고요. 다음 나머지 배수관도 연결해주세요. 주름 트랩을 당겨 바닥에 있는 배관에 끼워주세요. 아래에도 고무 패킹이 있어 올라오는 냄새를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물이 새지 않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